안녕하세요. 팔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독교의 가치 중에서 최상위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일 것입니다. 말씀을 빼놓고 교회를 생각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빼놓고 하나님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시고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신약에 와서는 교회들을 향하여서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계시고 또 사역자들을 세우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라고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아니면 설교자들은 이유 불문하고 때를 따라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예언으로 증거하는 것이 맞습니다. 설교에 예언이 없다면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교회가 예언의 말씀을 전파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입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넓은 의미로는 하나님의 말씀, 육십육 권 성경이고요. 좁은 의미로 말한다면 예언 또는 하나님이 이 시대에 주시는 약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경우도 다른 것은 좀 소홀히 하고 다른 것은 좀 등한히 하더라도 하나님이 이 시대에 주시는 약속과 예언에 대해서는 귀를 쫑긋 세우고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려고 해야 합니다. 그것이 올바른 신앙이고 하나님의 사람의 자세인 것입니다. 요즘 보면 그냥 교회를 형식적으로 <clears throat> 신앙생활을 그냥 재미삼아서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이왕에 교회에 몸담고 이왕에 신앙생활을 한다면 형식에서 탈피해서 내용 중심으로, 본질 중심으로, 약속 중심으로 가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에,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르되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예. 그래서 모세하고 호세아, 여호수아죠. 어, 이들이 와가지고 하는 일은 다른 거 없어요. 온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 신명기 삼십이 장이 모세의 노래라 그랬잖아요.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듣게 했다는 겁니다. 이게 설교자이고 종입니다. 하나님의 종. 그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말하여 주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씀했어요. 전하는 자는 전하는 이유가 뭐예요? 누군가가 듣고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거거든요. 전하는 자가 없이 누가 들으리요? 듣는 자가 없이 누가 믿으리요? 이런 것처럼 누군가가 하나님이 세우신 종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그때 주신 말씀을 그 시대의 사람들의 언어를 가지고 전파하면 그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 가운데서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러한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파하는 게 참 중요해요. 메시지보다 더 중요한 것이 메신저라고 그러잖아요. 설교보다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이 설교자예요. 얼마만큼 바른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과 밀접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시대적인 명령을 전달할 자세와 준비가 되어 있는가. 메신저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세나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온 백성에게 말하고 듣게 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면 할 일 다 하는 거예요, 사실은. 말해서 듣게 하는 거. 그 시대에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본인이 먼저 깨닫고 그것을 언어에 담아 말로 옮겨서 사람들로 하여금 듣고 이해하고 깨닫고 돌이킬 수 있도록 해주는 그 거기까지 한다면 할 일을 다 한 겁니다.
저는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뜻을 말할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이 시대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예언의 말씀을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과감하게 외칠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종들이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예 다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왔고 오랫동안 교회에서 잔뼈가 굵어왔고 지금까지 직분 맡아가지고 했는데 뭐 또 예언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냐, 이렇게 반발할 수 있어요. 마치 예수님 초림하셨을 때 바리새인들처럼, 유대인들처럼 그렇게 반응할 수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그럼에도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설득할 부분이 있다면 설득하고 또 깨뜨릴 부분이 있다면 깨뜨려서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그 용기와 믿음이 필요하고 모세는 그 역할에 충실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